만나서 반갑네. 내가 데이비드 리야. 아스타로트가 이렇게 공공연히 김기태의 처형 사실을 알려온 건 틀림없이 자네를 유인하려는 계책일 거야. 만일 자네가 김기태를 구출하기 위해 데미플레인에 다시 들어간다면 그대로 아스타로트가 준비한 함정에 걸려들겠지. 따라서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최선은 김기태가 처형을 당하건 말건 방관하는 것이야. 하지만 일단은 자네의 의견을 들어보지. 어떻게 했으면 좋겠나?
형, 그 A급 요원은 내가 제일 싫어하는 부류의 인간이었어. 언제나 자기 자신을 위해서만 움직이는 녀석이었지. 게다가 마지막에는 차원종의 편에 가담해서 우릴 공격했어. 그런 A급 요원 녀석을 구하기 위해 목숨까지 걸고 싶지는 않아. 하지만 위상력을 잃고 궁지에 몰리고만 인간 김기태라면 목숨을 걸고 구해야겠지. 사람을 구하는 게 내 임무니까.
아, 자네가 그렇게 나올 줄 알았네. 역시 자네를 선발한 내 눈은 틀리지 않았군. 실은 나도 자네와 같은 생각이네. 차원종들에게는 우리 인간을 처벌할 권리가 없어. 게다가 비록 나를 배신했다고는 해도 한때나마 내 측근으로 일했던 사람이야. 이대로 허무하게 보내고 싶지는 않군. 그리고 오세린 요원 또한 방금 전에 김기태 요원을 구출해달라고 부탁해오더군. 이렇게 좋은 부하를 그렇게 매정하게 대했다니 정말 몹쓸 친구야. 어쨌든 나 역시도 김기태를 구출하는 데에는 찬성이야. 하지만 문제는 그 방법이지. 아까 말한 것처럼 아스타로트는 함정을 쳐놓고 있을 게 분명해. 아무 대책도 없이 데미플레인에 들어가는 건 위험하네. 단 아스타로트는 지금 직접 데미플레인을 제어하고 있는 상태야. 데미플레인에 문제가 발생하면 아스타로트에게도 영향이 미치겠지. 자네가 출동하는 대로 특경대에게 지원을 요청해서 데미플레인을 향해 대공포격을 가하겠네. 데미플레인이 충격을 받으면 아스타로트의 신경도 그쪽에 쏠리게 될 거야. 그 사이에 김기태를 구출해 오게나. 출동해주게. 위험하다고 판단되면 즉시 퇴각하고 자네의 활약을 기대하지.